여기 반찬 더 필요한 사람.
나,
나, 나,
나, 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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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서진, 나!
나, 나.
아니, 왜 안 줘? 어? 오윤희? 윤희 씨가 어떻게 소지가 된 거야?
왜요? 소지가 좋은 거예요?
소지가 여기서는 보통 자리가 아니지. 앞으로 윤희 씨한테 잘 보여야 계란말이라도 얻어먹지.
윤희 씨, 미운 정도 정인 거 알죠? 나 딴 건 다 괜찮은데 고기, 고기를 못 먹으면 서 있지를 못해요.
나도, 나도.
너도 부탁할 거 있으면 해. 필요한 거 있어?
허! 김.
뭐라고?
김 좀 많이 달라고!
너 돈 많잖아. 연지금으로 사 먹어.
주지도 않을 거면서 왜 물어보는데?